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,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을 진행할 김정민 목사입니다. 오늘의 본문은 잠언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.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우리의 견고한 의뢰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 앞에 평안하시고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. 아멘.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또한 하나님의 법을 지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러한 어린 아이들이 부모님을 대하는 마음과 같습니다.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나도 사랑과 그 공의 안에서 인격적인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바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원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뜻하는 것이죠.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흔들리지 아니한 든든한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고 간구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. 그것을 성경에서는 견고한 의뢰라고 합니다. 우리가 의탁하고 의지하고 그리고 우리가 신뢰할 뿐, 그러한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반석과 같은 존재가 되어주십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생명의 은혜, 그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이 피난처를 마련해 주신다는 것입니다. 이 땅은 우리를 해하려 하고 입을 벌리고 삼키려고 하는 그러한 사탄 마귀의 권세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아버지께 의탁할 수 있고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든든한 삶의 위로와 희망이 있는 것이고, 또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여 구하지 못하여도 그들의 집과 자녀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과 그리고 그러한 인내가 우리에게 늘 은혜로 다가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주의 자녀들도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에서는 때로는 공격과 그리고 환난과 그리고 핍박을 받을 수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없는 우리의 안식처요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넓으신 품이 언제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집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나와 내 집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피난처의 은혜가 늘 임하여 우리 자녀들을 아버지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그 불꽃 같은 눈동자로 그들의 길을 지켜주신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. 오늘의 찬양입니다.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.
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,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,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, 내 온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서 잠잠히 주 바라보는 것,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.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.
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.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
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나도 그들을 용납하는 것, 나를 위해 달리신 십자가 사랑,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.
다시 한번 주의 자녀로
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, 주께서 지신 십자가 기꺼이 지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것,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.
아멘.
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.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. 가장 가까이에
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. 때론 불 가운데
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. 가장 가까이.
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. 때론 불 가운데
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.
가장 가까이에,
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.
가장 가까이에,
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.
하나님 아버지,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우리의 견고한 신뢰와 그리고 의지와 그리고 믿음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이 한 주간도 값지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소중한 생명의 시간과 그 순간들을 기억하며 주님께 우리의 남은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바쳐드리기에 아깝지 않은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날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며 그 가운데 간구하며 나와 또한 내 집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는 복을 누리게 하시고 내 자녀들에게 주께서 견고한 의리와 그리고 소중한 피난처가 되게 하여 주사 우리 모두가 그리로 달려가 보호받으며 안정감과 평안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